네, 컨트롤 제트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컨트롤 제트, 숫자와 Z가 공백으로 구분되어 담긴 문자열이 주어집니다. 문자열에 있는 숫자를 차례대로 더하려고 합니다. 이때 Z가 나오면 바로 전에 더했던 숫자를 뺀다는 뜻입니다. 숫자와 Z로 이루어진 문자열 S가 주어질 때 머쓰기가 구한 값을 리턴하도록 솔루션 함수를 완성해보세요. 아, 뭐 이렇게 되고 원소 중 숫자이고 숫자와 공백으로 이루어져 있고 보면 뭐 이런 식으로 1, 2, 2 없어지고 3 이런 식으로 되네요. 네. 네. 이런 식으로 10 들어갔다 빠지고 20 들어갔다 빠지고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좀 디버그를 하면서 문제를 풀어야 될 것 같아요. 넣어두고 아, 제 생각에는 previous 값이 필요할 것 같거든요. 그러면 int prev는 0 두고 아, 반복을 돌리는데 int i는 0, i는 s의 length plus plus i 이고 만약 s의 i가 스페이스바면 cout this is space 라고 하고 else if si가 z면 cout this is z 라고 하고 else 그게 아니면 cout this is an element of number 라고 하고 숫자를 만들어줘야 되니까 string에 temp를 해서 얘는 이걸로 선언을 해놓겠습니다. 그래서 temp 여기서는 temp에 si를 더해줘야 되는 거고 여기서는 temp를 초기화를 시켜줘야겠죠. 그러면 여기서 temp를 하고 temp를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서도 temp를 보고요. 네, 그걸 실행을 시켜보면 네, element랑 구분이 돼서 나오죠. 여기서부터 보면 스페이스고 스페이스고 스페이스라서 temp가 없어졌고, 네, 잘 동작하는 걸 볼 수 있죠. 스페이스고 스페이스 Z고, 네, 이렇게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게 J 다음에 스페이스여가지고 또 temp가 들어가니까 얘를 넘겨버릴 방법을 한번 생각을 해보죠. 인덱스를 넘겨버리면 넘어갈까요? 한번 봅시다. 네, 아까 여기였죠? This is Z 하고 다시 element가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러면 Z 다음에 있는 스페이스바는 skip을 하게 된 겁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 temp 값을 찾아내야겠죠. Temp 값 말고 이전 값을 만들어줘야겠죠. 그러면 지금 여기서 스페이스가 올 때 answer에다 값을 더해줘야 하니까 answer는 string to i의 temp가 될 거고 prev 역시 s2i의 temp가 될 겁니다. 그러겠죠? prev는 이거고 그러면 여기는 answer에서 prev를 빼주면 되는 거죠. 그리고 넘어가면 됩니다. 그리고 뒤에서는 계속 쌓으면 되는 거고요. 그리고 맨 마지막에 하나가 남으면 그게 지금 더해지지 않는 구조거든요. 그쵸? 네, 여기를 보시면 여기 통과했고 지금 이게 아마 1이 부족해서 안 들어갈 거예요. 이게 맨 마지막에 있으니까. 그때는 이제 if temp가 length가 0보다 크면 answer에 s2i temp를 해라 라고 해서 보겠습니다. 통과했고, 오, 다 통과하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이제 코드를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이거 지우고 debug 메시지들을 다 지워야겠죠. 사실 잘 푼 건지 모르겠어요. 이거 뭔가 더 똑똑한 풀이가 있을 것 같아서 최초로 채점을 해보겠습니다. 통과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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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과하고. 네, 다 통과하는 걸 볼 수 있고 다른 사람의 풀이 한번 보겠습니다. 오, 스택을 써서 Z면 pop을 하고 아니면 push를 하셨네요. Test num. 네, 다들 스택을 써서 하셨네요. 마이너스를 따로 취급을 해서 쓰셨고 저랑 비슷하게 푸신 분은 뭐 따로 찾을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정말 다양한 풀이가 있다.